자, 이렇게 메이지 정부가 수립되고 나서 이 메이지 정부에서 야, 우리가 서양에게 이렇게 당하고만 있지 않고 우리 일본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우리도 근대적인 개혁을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적극적인 근대화 운동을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그 근대화 운동이 바로 오늘의 핵심 주제 1868년에 일어났던 메이지 유신이었던 것이죠. 자, 메이지는 천황의 이름이라고 선생님이 좀 전에 말씀드렸고요. 뒤에 나오는 유신이라는 단어는 무엇이냐면 개혁으로 바꿔서 얘기하면 돼. 그러니까 유신은 개혁이야. 정확하게 말하면 낡은 것들을 버리고 새롭게 하다. 낡은 것들을 버리고 새롭게 하는 게 개혁이잖아. 그래서 메이지 정부에서 개혁을 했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새로운 것으로 바꾸기 위한 개혁을 했다. 이것을 메이지 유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메이지 유신이라는 개혁에서 목표는 무엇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서양 애들이 너무 싫지만 서양 애들이 지금 되게 발달한 건 인정. 그래서 우리 일본도 결국 누구처럼 돼야 되느냐? 서양식으로 근대 국가를 수립해야 된다. 서양식의 근대 국가를 수립한 걸 목표로 이루어졌던 개혁이 바로 1868년의 메이지 유신이었던 겁니다. 자, 지금부터 그럼 분야별로 어떤 개혁들이 이루어졌는지를 볼 텐데요. 모든 개혁 내용을 다 외워야 되는 건 아니에요. 사실 메이지 유신 때는 거의 모든 분야의 모든 개혁이 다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게 간단해요. 하나하나 외워야 되는 건 아니야. 그래도 공부는 하나하나 해봐야 되겠지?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정치체제. 에도막부가 지금 무너졌잖아. 에도막부, 즉 막부가 존재하던 시대의 행정제도가 무엇이었냐면 기억나는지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막번체제라고 하는 행정제도를 운영을 했었어요. 어려운 거 아니야, 얘들아? 막번체제라는 게 뭐냐면 자, 막부체제에서 최고 권력자는 장군 쇼군이었잖아. 막부에서 일단 수도를 중심으로 한 일부 지역은 쇼군이 직접 다스려. 직할지라고 불러. 쇼군이 직접 다스려. 그 다음에 지방은 어떻게 하느냐? 쇼군에게 협조하는 지방의 어떤 세력가들을 다이묘라고 불렀는데 막부 체제에서 다이묘들한테 너는 여기 다스려, 여기, 너는 여기 다스려 하고 번이라고 하는, 즉 영주가 다스리는, 다이묘가 다스리는 지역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 다이묘가 다스리는 땅을 번이라고 불렀던 거지. 번. 쇼군은요, 다이묘들에게 번을 나누어주고 거기에 no touch, 간섭을 하지 않았어요. 그럼 번이라고 하는 행정구역 자체가 막부 체제에 있었던 거잖아. 이거 없애버린 거야. 번 체제를 폐지해버리고 전국을 무엇으로 나누느냐? 현이라는 행정구역으로 나눕니다. 현은 뭐냐면 우리나라의 시랑 비슷한 거야. 우리나라는 그 행정구역을 나눌 때 도 밑에 울산시, 뭐 울산은 광역시지만 어쨌든 울산시, 그 다음에 뭐 창원시, 포항시, 강릉시, 전주시, 시로 나누잖아요. 일본에는 시라는 행정구역 대신에 현을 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번체제를 없애고 현을 설치한 다음에 중앙에서 각 현에 모두 관리를 파견하는 거지. 그러면 현을 설치하고 거기에 관리를 파견한다 했을 때 이 관리는 누가 보낸 거겠어? 천황 중심의 정치체제가 수립됐으니까 당연히 천황이 보낸 거지.
이런 식으로 번을 폐지하고 현을 설치하고 관리를 파견했다라는 건 천황 중심의 무슨 국가를 만들겠다라는 거야. 천황, 중앙으로 권한이 집중된 중앙 집권 국가 체제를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게 이제 메이지 유신의 정치개혁이고 경제사회 분야는 뭐 그냥 모든 게 다 개혁됩니다. 자, 경제가 발전해야 돼. 그래서 상공업도 발전시켜. 막 회사 만들어요. 철도도 열심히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오랫동안 이어져온 신분제도도 법적으로 다 없앱니다. 메이지 유신 때. 이제 신분 없어. 신분적으로 누구나 다 평등해. 신분제도 없앴고, 그 다음에 징병제도라고 하는 건 군사제도인데 이거 여러 번 나왔었잖아. 우리나라가 지금 징병제잖아요. 남성들이 의무적으로 군대 가서 군사훈련을 몇 년씩 받게 하는 제도, 의무복무제도가 바로 징병제예요. 그러니까 온갖 분야의 개혁이 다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옆으로 가서 기타 개혁이 메이지 유신에서 몇 가지 더 이루어지는데 한번 가볼게요. 자, 세 번째로 넘어가서 기타 교육제도도 개혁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서양이 진짜 싫은데 서양 애들이 발전한 건 인정하잖아요. 그러니까 서양식으로 교육도 실시해야 된다. 서양식 교육제도를 실시하고 막 학교 만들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일본이 되게 적극적으로 서양을 배우고자 했다라는 게 미국하고 유럽에다가 미국 유럽의 발전상을 보고 듣고 오도록 신하들을 꾸려서 파견을 합니다. 이 신하들이 파견됐을 때 이 전체 일행을 이끌었던 인물이 일본의 그 당시에 관리였던 이와쿠라라는 사람이고요. 이 이와쿠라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들, 그 다음에 메이지 정부의 신하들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미국하고 유럽에 순방을 갔어요. 이 단체를 이와쿠라 사절단이라고 합니다. 진짜 싫은 게 이거 시험에 나오는 얘기는 아닌데 얘들아, 이 이와쿠라 사절단 100명 넘는 사람 중에요. 포함되어 있던 사람 중에 누가 있냐면 여러분 우리나라 진짜 그 훌륭하신 안중근 의사 알지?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라는 사람을 총으로 쏴서 죽여버렸거든요. 이토 히로부미가 어떤 짓을 했던 얼마나 나쁜 놈인지는 한국사 할 때 배울 텐데 그 나쁜 놈 이토 히로부미가, 그러니까 죽기 전이죠. 이토 히로부미가 이 사절단 안에 같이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어쨌든 이와쿠라 사절단을 미국과 유럽에 파견했는데 이들이 가서 이제 하는 역할이 뭐냐면 미국하고 유럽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일단 보고 듣고 천황한테 보고하는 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앞에서 체결됐던 뭐 미일 화친조약과 미일 수호통상조약이 불평등하다 그랬잖아. 가서 그 나라의 대표들 만나가지고 이 불평등한 내용을 좀 개정하자고 건의를 해봐라. 그런 거 건의하는 일. 그런 걸 하기 위해서 파견이 됐던 거지. 자, 이렇게 해서 일본의 입장에서는 성공적으로 메이지 유신이라고 하는 근대화 개혁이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